한번 경험해보시면 약을 절대 못 끊어요. 아마 한 달 뒤에 다시 찾아오게 되실 거예요. 약 사러. 약 떨어지면 또 찾아와 주세요. 어서오세요. 꿈 보러 오셨어요? 너무 잘 찾아오셨어요. 저희 가게는 열두 시간 수면법 국가 지정샵이에요. 요새 불법으로 꿈 파는 가게들이 너무 많아져서 문제잖아요. 어제 뉴스 보셨어요? 불법으로 파는 약 먹고 부작용으로 못 깨어났다잖아요. 진짜 조심해야 돼요. 부작용이 한두 개가 아니더라고요. 꿈에서 의사 되는 약 먹고 열두 시간 동안 꿈속에서 수술만 하기도 하고, 자기가 좋아하는 연예인이랑 사귀는 약 먹고 열두 시간 동안 싸우기만 했대요. 우리가 원하는 건 그런 게 아니잖아요. 현실에서 못하는 것들, 못 이루는 것들 꿈속에서 하면서 행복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쵸? 우리 열두 시간 수면법 생기고 나서 꿈속에서 세계가 현실 세계만큼 중요해졌어요. 하루의 반을 꿈속에서 보내는 거니까. 요즘은 꿈속 삶을 인생 B라고 한대요. 인생 B타임. 그만큼 꿈속 인생을 제대로 즐기려면 좋은 성분으로 만들어진 부작용 없는 약을 먹어야 돼요. 순간의 쾌락을 위해서 불법으로 판매하는 자극적인 약들을 먹으면 현실 세계까지 영향을 받을 수가 있어요. 계속 꿈만 꾸려고 한다거나 아니면 아예 꿈꾸는 게 무서워서 잠자는 걸 거부하다가 열두 시간 못 채워서 벌금 내기도 하고, 사회적으로 문제가 너무 많아요. 저희 가게에서 파는 약들은 국가에서 검증받은 약이기 때문에 정말 안전하거든요. 우리 건강한 꿈 생활 해야 하잖아요. 그쵸? 안정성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고객님 취향을 좀 물어볼게요. 혹시 꿈속 삶이 이어지는 걸 선호하시는 편이세요? 아니면 매일 다른 삶을 사는 걸 선호하는 편이세요? 왜냐면 우리 열두 시간 수면법 생기고 꿈약들 처음 나왔을 때는 하루하루 단편적인 꿈약만 있었잖아요. 가끔 좋은 꿈 꾸고 운 좋으면은 이어서 꿀 때 되게 기분 좋고, 뭔지 아시죠? 근데 이제 그런 운을 기대할 필요가 없어요. 꿈속에서 삶이 단편이 아니라 현실 세계처럼 이어지게 해주는 약이 새로 나왔거든요. 꿈속에서 만난 사람도 다시 만날 수 있어요. 이제 꿈속에서 연애도 결혼도 다 가능해지는 거예요. 하루 만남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러다가 다시 새로운 삶을 살고 싶어지면 리셋하는 약도 나와서 그냥 다시 시작하면 그만이고요. 그럼 지금부터 약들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이 초록색 약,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꿈이 이어지게 하는 약이에요. 매일 하루에 한 알씩 먹으면 그날 꿨던 꿈을 다음날도 꿀 수 있고, 그리고 또 한 알 먹으면 또 그 다음날도 이어지고, 또 먹으면 또 그 다음날도 이어지고, 그렇게 계속 이어지게 해주는 약이에요.
고객님, 생각해보세요. 솔직히 꿈속에서 봤던 그 사람 또 보고 싶었던 적 있잖아요. 아니에요? 이젠 그렇게 아쉬움을 남길 필요가 없어요. 이 약만 있으면 다시 만날 수가 있는데. 물론 꿈속에서 만난 그 사람이랑 잘 된다는 보장은 없지만 그래도 일단 다시 만날 수 있는 게 어디예요? 기회가 생기는 거잖아요. 꼬시는 건 고객님이 알아서 하실 일이고. 정말 획기적인 약이죠. 우리 모두가 바래왔던 바로 그 약. 꿈을 이어지게 해주는 그 약. 맛도 좋아요. 약이라고 해서 쓴 게 아니고 맛도 되게 좋아요. 이건 샘플이라 효과는 없고 그냥 맛만 느낄 수 있거든요. 맛만 한번 보시겠어요? 자, 자, 아, 해보세요, 고객님. 아. 어떠세요? 맛도 좋죠? 맞아요, 사과 맛. 사과 맛이에요. 자, 그리고 그 다음 약을 보여드릴게요. 이번 꿈약은 노란 약. 노란색이죠? 이게 은근 소리도 좋더라고요. 이렇게 만지고 있으면 달그닥거리는 게 듣기 좋아요. 이 노란 꿈약은 꿈속에서 원하는 직업 이루어주는 꿈이에요. 음. 고객님 평소에 간직해왔던 꿈 같은 거 있잖아요. 되고 싶었던 직업. 음, 그런 거. 뭐 있으세요? 어떤 거? 그 어떤 거든지 상관없어요. 마음먹은 대로 되니까. 이렇게 두 개를 같이 먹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죠. 원하는 직업으로 계속 이어지게 살아갈 수 있겠죠. 어떤 꿈을 꾸게 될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이왕이면 행복한 꿈을 꿔야 되니까 내가 원하는 직업, 내가 원하는 삶으로 꿈이 이어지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쵸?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같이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laughs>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만약에 고객님 꿈이 의사라고 쳐봐요. 고객님 꿈속에서 열두 시간 동안 수술만 하고 싶으세요? 그런 건 싫죠? 물론 가끔 수술하는 것도 좋은데 사실 의사의 삶을 누리고 싶은 게 더 크잖아요. 경험해보고 싶은 거. 열두 시간 동안 그 일만 하는 게 아니라, 그죠? 야매 약들은 일만 죽어라 하게 된다니까요. 근데 저희 약은 아주 적절하게 일도 경험하고 삶도 누리고 정품이라서 정품, 정품 꼭 확인하셔야 돼요. 불법 약들 때문에 정말 문제가 많아요. 걱정이죠. 그럼 이 약도 한번 맛보여 드릴게요. 자, 아, 해보세요, 고객님. 이 약도 맛 괜찮죠? 바나나 맛. 바나나 맛이에요. 저도 되게 좋아하는 맛이거든요. 그리고 이 약, 파란색 꿈약. 이 파란 꿈약은 놀라지 마세요. 깜짝 놀라실 수도 있는데 이 파란색 꿈약은 보고 싶은 사람 만나게 해주는 꿈약이에요. 누구든 상관없어요. 가족이 됐든 친구가 됐든 애인이 됐든 뭐가 됐든 강아지가 됐든 고양이가 됐든 햄스터가 됐든 도마뱀이 됐든 보고 싶은 모든 것들을 만나게 해주는 약이에요. 고객님도 그리운 사람이 있으시죠? 그게 누군지 모르겠지만 꿈속에서 열두 시간 내내 함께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약이랑 이 약이랑 같이 먹으면 보고 싶은 사람 그 다음 날도 또 그 다음 날도 또 그 다음 날도 볼 수 있겠죠? 음, 이런 경우도 돼요. 꿈속에서 우연히 어떤 사람을 만났는데 어, 그 사람을 다시 한번 만나보고 싶다. 그럴 때도 사용할 수 있어요. 이 약도 한번 맛보세요. 자, 아, 이것도 맛있죠? 그리고 이 핑크색 꿈약. 이 핑크색 꿈약은 악몽 꿨을 때 기억을 지워주는 약이에요. 혹시 고객님 꿈속에서 의도치 않게 만나고 싶지 않던 사람 만났다거나 뭔가 트러블이 일어났다거나 그 꿈 자체는 좋았는데 그 사람만 좀 잊고 싶고 안 나타났으면 좋겠을 때, 그런 경우에 먹는 약이에요. 이렇게 먹게 되면 이어지는 꿈에서 내가 사라지게 하고 싶은 사람만 사라지게 할 수 있겠죠. 어떤 고객님은 꿈에 자꾸 전에 싸웠던 친구가 나온대요. 그래서 이거 사가셨거든요. 근데 웃긴 게 뭔지 아세요? 꿈에서 사이 안 좋았던 그 친구 만나서 계속 싸우다 보니까 막상 이 약으로 그 친구 안 나오게 지워버렸는데 갑자기 보고 싶더래요. 그래서 이것도 사가셨어요. 다시 그 친구 나오게 하고 싶다고. 진짜 아이러니하죠. 싸우다 미운 정 들었나봐요. 정말 별의 별일이 다 있어요. 고객님은 지워버리고 싶은 사람이 있으신가요? 꿈에서도 만나고 싶지 않은 깨끗하게 지워버리고 싶은 사람. 이 약 한 알이면 되는데 그러다 다시 보고 싶어지면 이 약을 먹으면 되고 간편하죠. 요즘 세상이 이렇다니까요. 자, 그러면 이 약도 한번 맛보세요. 핑크색. 이건 딸기 맛이 날 거예요. 아. 어때요? 맛있죠? 딸기맛. 딸기맛 꿈약. 마지막으로 이 검정색 약인데요. 이건 모든 꿈을 리셋해주는 약이에요. 진짜 중요한 약이죠. 만약에 고객님이 이 약을 매일 먹으면서 한참 꿈을 이어지게 꾸다가 이제 그 꿈이, 그 꿈속에서 삶이 이제 지겨워지는 거죠. 지겹기도 하고 좀 이제 끝냈으면 좋겠고 다른 삶도 살아보고 싶고 그럴 때 이 약 한 알이면 끝나요. 언제든지 리셋. 꿈속에서 삶을 초기화할 수 있는 거예요. 얘랑 얘는 뭐 거의 필수라고 보시면 돼요. 필수로 구매해야 되는 꿈약. 아, 물론 고객님이 단편적인 꿈 선호하신다고 하면 그렇게도 사용하실 수 있어요. 원하는 직업, 보고 싶은 사람, 지우고 싶은 사람. 단편에서도 가능하거든요. 근데 요새는 단편 꿈약은 잘 선호를 안 하시더라고요. 음. 어차피 인생 비타임인데 쭉 이어지는 게 안정적이고 좋죠. 그래서, 그래서 저는 사실 이 약들 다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긴 해요. 이왕에 꿈속에서 삶이 이렇게 중요해졌는데 행복하고 기쁘게, 즐겁게, 건강하게 시간을 보내면 좋잖아요. 하루의 절반이 꿈인데, 그쵸? 삶의 질을 높여주는 약들이죠. 꿈도 삶이니까요. 요즘에는 일단 이것도 맛은 보여드릴게요. 자, 초콜릿 맛이 날 거예요. 아, 맛있죠? 진한 초콜릿 맛. 고객님이 꿈속에서 원하는 삶이 어떤 삶이든 아무 상관이 없어요. 이 약들만 있으면 그 어떤 삶이든 다 가능하게 해주니까요. 고민하실 필요도 없으실 아주 아주 중요한 약이랍니다. 사실 요새 누가 아이템 없이 그냥 생으로 꿈 인생을 살아요. 열두 시간인데 장작 무려 열두 시간이에요, 고객님. 하루의 절반 행복하게 보내셔야죠. 안 그래요?
생각해 보셨어요? 전날 꿨던 꿈을 이어지게 해주는 꿈약. 꿈속에서 원하는 직업 갖게 해주는 꿈약. 꿈속에서 보고 싶었던 모든 것들을 보게 해주는, 만나게 해주는 꿈약. 꿈속에서 잊고 싶은 사람, 지우고 싶은 사람, 없어지게 해주는 꿈약. 모든 꿈을 리셋해주는 꿈약. 그 어떤 악몽이든 싫은 꿈이든 모든 꿈속 삶이 초기화되는 약이에요. 그럼요. 내성 같은 게 왜 생겨요? 내성이 생기면 이걸 누가 사겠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가게는 국가 지정 꿈샵이에요. 다른 야매샵들이랑은 비교가 불가능합니다. 국가 지정샵이 몇 군데 안 되는 건 아시죠? 그만큼 안전하고 효과가 분명하다는 거예요.
가격이 조금 비싸긴 하더라도 가격이 뭐가 중요해요, 그쵸? 사실 열두 시간인데 고객님 열두 시간이면 정말 긴 시간이에요. 약 없이 꿈 꿔보셨으면 아실 거 아니에요? 악몽이 얼마나 끔찍한지. 이제는 아이템을 사용하셔야 할 때입니다. 아이템, 템빨 세우자고요. 결정하셨어요? 너무 잘 생각하셨어요, 고객님. 어떤 것 하나 빼먹을 게 없어요, 사실. 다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그럼 약 다섯 개 다 포장해드릴게요. 잠시만요. 고객님 너무 좋으시겠다. 이제 꿈속 삶의 질이 확 올라가실 테니까 한번 경험해보시면 약을 절대 못 끊어요. 아마 한 달 뒤에 다시 찾아오게 되실 거예요. 약 사러.
자, 포장 다 됐어요, 고객님. 여기. 그럼 오늘부터 행복하고 건강하고 즐거운 꿈생활 응원할게요. <laughs> 약 떨어지면 또 찾아와 주세요. 그럼 잘 가요. 안녕.